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5살, 2살 아들, 딸들을 키우는 40대 초반 엄마입니다. 결혼을 좀 늦게 해서 아이들이 아직 어린 편이에요. 5살 연상의 남편하고 뒤늦은 맞선으로 조금은 늦은 결혼을 치르다 보니 주변에서는 얼른 아이 낳고 살라는 성화가 극심했습니다. 무엇보다 남편 쪽에서 말이 많았죠. 제 남편은 더 늦었다가는 50을 바라보고 아이를 가지게 될 판이었으니까요. 그렇다 보니 못 모르고 결혼해 아이를 가지고 낳고 사는 것에 집중을 하고 살았습니다. 직장을 여전히 다니고는 있지만 그와 동시에 육아를 병행하려니 힘든 점들이 한둘이 아니었어요. 예전에는 일에 미쳐 산다는 소리도 들었는데 이젠 아이들 때문에 반차 좀 내달라고 눈치를 보고만 있는 입장이 되었으니까요. 하지만 행복했습니다. 지금껏 아이들과 부대껴 지내면서 저만의 새로운 인생을 살아내고 있다고 자부를 했어요. 그런데 다른 사람도 아닌 시어머니로부터 사소한 일을 겪고 난 후 지금껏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네요. 하필 상대가 시어머니이시다 보니 회사 동료나 친구를 대하는 것과는 인간관계를 정리하기 힘들기도 했고요. 하소연 반 그리고 사이다 투척 반 하고자 미리 사연을 적겠다고 점심시간을 쪼개 컴퓨터 앞에 앉았습니다. 저희 시어머니는 시아버지랑 사별하고 혼자 된 지 벌써 10년도 더 넘으셨답니다. 제가 이 집에 결혼해서 들어오기도 훨씬 전이었으니 제가 모르는 많은 일들이 있었겠죠. 하지만 지금껏 쭉 혼자 살고 계시고 재혼 생각도 없으신지 누굴 만나보라 말씀을 드려도 늘 시큰둥 하시답니다. 그저 아들 보고 사는 게 좋다는 섬뜩한 말씀을 하시면서 말이에요. 시어머니의 아들 사랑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저래서 재혼 생각이 없구나 싶을 정도로 제 눈에도 어머님은 저희 남편과 충분히 바빠 보이셨답니다. 모자 사랑을 나누느라고 말이에요. 그간에 사소한 일들이 많았는데 가장 먼저 기억에 남는 걸 꼽아보자면요. 시어머니께서 남편 모임에 따라가려고 하신 적이 있었어요. 남편 회사에서는 연말마다 직원들이 배우자를 불러서 회사 옥상에서 작은 파티 같은 걸 했습니다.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모이지 못하지만 작은 규모의 회사였다 보니 이게 연례 행사 같은 의미로 사용이 되었었죠. 저는 결혼 직전에 처음 참석을 했었고 결혼하고 나서는 매일 참석을 하겠구나 생각했죠. 그런데 그 해에 어머님이 자기가 대신 그 자리에 가겠다고 하는 거예요. 제가 결혼한 해에 바로 임신을 한 바람에 그 당시 임산부였는데요. 몸 때문에 일어나는 걸 조금 버거워하고 있으니 뜬금없이 이 말을 꺼내신 겁니다. 남편 회사 파티는 아무래도 자신이 가야겠다고 말이죠. 눈이 동그래지는 건 저도 그렇고 남편도 마찬가지였어요. 거길 엄마가 왜 가냐면서 바로 반박을 하는 남편을 보며 저 또한 이게 무슨 상황인가 싶어 혼란스러웠죠. 보통의 엄마들이 아들 회사 파티까지 따라가려고 하나 싶어 이해가 가질 않았거든요. 하지만 어머님은 남편이 총각일 적에도 가지 않던 회사 파티를 갑자기 결혼하고 나서야 가겠다고 고집을 부리셨고 그 해부터는 남편이 더 이상 회사 파티에 대한 언급을 일절하지 않기 시작했답니다. 또 어머님이 가겠다고 하실까 싶어서 어머님 몰래 저하고 둘만 공유를 하며 회사 파티에 참석을 했었네요. 뭐 그 밖에도 나서지 말아야 할 곳에 나서겠다고 하신 적이 한둘이 아닙니다. 제가 아이를 낳을 때에도 남편은 밖에 있으라면서 자신이 수술실에 들어가겠다고 팔을 걷어붙이다가 저희 친정 부모님께 제지를 당하기도 하셨어요. 그때 저희 엄마는 시어머니의 행동을 보고는 제가 아이를 낳고 난 후 조리원에 들어가 있을 적에 하루도 쉬지 않고 흉을 보셨답니다. 어떻게 시어머니란 사람이 며느리가 애를 낳는데 남편 대신 수술실에 따라 들어가겠다는 말을 하냐면 말이죠. 살다 살다 그런 시어머니는 처음 봤다면서 저를 걱정 어린 눈으로 바라보는데 그제서야 새삼 느껴지더라고요. 우리 시어머니가 보통 내기는 정말 아니라는 걸 말이죠. 당장에 처치를 하지 못하더라도 어머님께 간섭당할 구실을 만들지는 말아야겠다는 생각은 했어요. 더욱 시어머니 앞에서는 말을 조심하고 남편이랑 제가 어딜 가거나 뭘 먹는다고 할지라도 절대 그에 대해서는 어머님께 입 밖으로도 꺼내지 않겠다 맹세를 했죠. 그래야 저도 편할 테니 말입니다. 하지만 제가 아이를 낳고 기르며 지내다 보니 맹세했던 것들이 마음처럼 쉽게 되진 않았어요. 살다 보면 늘 원치 않은 일들을 겪기도 하잖아요. 그게 인생일 테지만 말이죠. 저도 딱 그런 꼴이었습니다. 시어머니가 아들 사랑을 유별나게 보이는 분이다 보니 같은 여자로서 그리 가깝게 지내고 싶은 마음은 없었어요. 그래서 명절이나 어머님 생신, 특별한 일이 아니고는 저도 제 일이 바쁘고 육아가 바쁘다며 어머님을 배려하지 않았고요. 그래도 한 번씩 애들이 아파 어린이집을 못 간다거나 저희 부부가 너무 바빠서 퇴근을 못하고 회사에 있을 때에는 어머님을 찾게 되었습니다. 친정은 너무 멀고 그렇다고 가까이 있는 시어머니를 마냥 무시할 수만은 없더라고요. 애들 할머니니까 제 아이들을 누구보다 잘 봐주실 분이시기도 했고 말이죠. 그래서 애들 때문이라도 시댁을 간혹 들리게 되었는데 그때마다 참 기분이 나쁠 만한 경험을 했어요. 어머님의 말도 말이었지만 행동도 문제였던 거죠. 시댁에 가면 어머님이 꼭 한마디씩 거들더라고요. 5살인데 키가 덜 크고 있는 것 같다며 먹는 것 걱정을 하더니만 제가 집에서 남편도 잘 먹이긴 하는지에 대해 덩달아 걱정을 내비치셨죠. 걱정을 내비치던 것이 어느 순간에 보면 잔소리가 되어갖고 그 잔소리가 어머님 기분이 나쁠 때에는 화로 변질되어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것만이었으면 제가 어떻게든 귀를 닫고 참아보겠는데요. 그렇게 한 번씩 마주치는 저에게 침상궂은 말들만 뱉어내고는 이내 꼭 밥을 해주셨어요. 아무래도 제가 평일에 퇴근을 하고 시댁을 찾는 일이 대부분이었다 보니 시간이 딱 저녁 때였거든요. 미워도 밥은 주는구나 싶었습니다. 미운 놈은 떡 하나를 더 준다고 하는데 어머님도 나를 혼내고도 밥은 먹이려는구나 싶었던 거죠. 어머님이 수저만 나르라고 국만 뜨라고 시켜서 대단하게 할 건 없었답니다.
애들 때문에 부엌에 들어가 있기도 힘들었고요. 그러다 시간이 맞으면 남편도 퇴근을 하자마자 바로 시댁에 건너와서는 같이 밥을 먹었어요. 그런데 이상함을 느낀 건 그로부터 한참 후였습니다. 처음엔 아무것도 눈치를 채지 못했어요. 퇴근하고 바로 시댁을 온 것만으로도 이미 일을 더 해내고 있는 것 마냥 힘들었는데 퇴근을 한 엄마가 반갑다면서 애들이 막 보채거나 엉겨붙으려 하는 바람에 제가 혼자 조용한 시간을 보내기가 힘들었던 거죠. 그 와중에 시어머니가 며느리 밥상까지 차려주신다고 하니 눈치 보이고 어려운 마음에 옆에서 집 청소라도 하며 계속 몸을 움직였습니다. 그러니 긴장이 되어 밥 먹을 때만이라도 밥에만 집중을 하려고 했죠. 남편이랑 어머님이 무슨 밥을 먹는지 관심도 없었어요. 애들 밥을 먹이면서 제 밥도 먹느라 시선은 오로지 옆에 있는 제 아이들과 제 밥만 번갈아가며 고정되어 있었답니다. 그렇게 꽤 오랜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그러다 한번 저희 큰아이가 아주 걱정 어린 표정으로 집에서 밥 먹던 제게 묻더라고요. 우리 엄마 밥은 맨날 맨밥이다. 라고요. 처음엔 어린애가 맨밥이라는 말을 하는 게 너무 웃겨서 빵 터졌습니다. 그런 단어는 어디서 배웠냐면서 묻다가 그게 무슨 소리냐고 하니까 애가 그러더라고요. 할머니 집에서 엄마는 맨날 맨밥만 먹잖아. 할머니랑 아빠는 맨날 밥이 반짝반짝 하는데 엄마는 하얀 색깔 뿐이잖아. 라고요. 머리가 멍해지더라고요. 아이가 무슨 소리를 하는 건가 싶어서 처음 잠시는 이해를 못했는데 그제서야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 하나도 이상했던 게 떠올랐습니다. 그냥 밥을 먹다 무심코 본 남편의 밥 위에 검정콩이나 잡곡들이 올라가 있었던 것 말이죠. 반찬에 섞여 있는 거라고 무심코 생각했는데 이제 보니 그게 다 남편 밥에만 들어가 있던 특별한 잡곡이더라고요. 제 밥에는 단 한 번도 섞여지지 못했던 것들 말이죠. 그제서야 아차 싶었고 더 기억을 끄집어내려 해보니 시어머니의 행동은 처음부터 이상했어요. 밥을 퍼야 할 때만큼은 절대로 자신이 하겠다면서 제게 맡기려 하질 않으셨고 늘 가장 늦게 남편과 자신의 밥을 푸곤 하셨습니다. 남편도 미처 몰랐던 건지 아니 모른 척을 했던 건지 그걸 봤을 텐데 제게는 아무 말을 안 했더라고요. 생각할수록 배신감이 차올라 화가 났네요. 먹는 걸로 치사하게 이런 경험을 하고 나니 사회생활을 하면서 받던 스트레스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힘들었습니다. 인격적으로 까임을 당한 것만 같았거든요. 다른 사람도 아닌 시자가 들어가는 시어머니한테 말이에요. 평소에도 아들 사랑에 유불나셨으니 본래 인성을 알고는 있었지만 먹는 걸로 째째하게 며느리를 차별하다니요. 정말 생각할수록 믿겨지지 않은 어머님의 쪼잔한 행동에 질색팔색을 했답니다. 그 후 시댁에 다시금 갔었을 때 작정을 하고 어머님의 행동을 살펴봤어요. 이번에는 밥을 유심히 봐야겠다 싶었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어머님은 또다시 제가 밥 푸는 일을 하지 못하도록 하셨고 직접 뜬 특별한 밥을 남편과 자신의 앞에만 놓더라고요. 누가 봐도 제 밥은 희멀건 쌀밥인데 두 사람의 밥은 연두색 완두콩이 들어간 밥이었습니다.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걸 그동안 눈치를 못 챘다고 생각을 하니 제 자신이 얼마나 바보 같았는지 몰라요. 애들 키우는 게 얼마나 혼자 바빴으면 이걸 이제서야 눈치를 챘나 싶어 말이죠. 그래서 전 그날부로 시댁에서 밥을 먹지 않았습니다. 밥맛이 없다며 남편한테 애들 좀 먹이라고 대놓고 육아를 맡겼고 저 혼자 먼저 집으로 오는 길에 얼마나 서럽다고 울었는지요. 그날이 목요일인가 그래서 제가 다음날 월차를 내고는 친정으로 가 하룻밤을 자고 친정 엄마한테서 밥을 얻어먹었던 기억이 나네요. 남편은 멘붕이와 저를 찾는다고 난리였고요. 그날 남편에게 따져묻기도 했습니다. 어머님이 밥으로 차별을 하고 계시다는 걸 알고 있었냐고 말이죠. 그러자 남편은 그게 문제였냐면서 너무나 놀라며 답하더라고요.
당신이 미리 엄마한테 맨밥만 먹겠다고 말을 한 줄 알았지. 잡곡밥을 싫어해서 엄마가 당신한테는 아예 대놓고 안 주는 줄 알았고 설마 엄마가 일부러 안 주고 있을 줄이라고는 나도 상상을 못했던 일이야.
라고 말이에요. 남편도 시어머니가 너무 대놓고 밥을 다르게 주는 모습에 감히 상상을 못했다고 하네요. 설마 이렇게 밥을 가지고 같은 식탁 위에서 시집살이를 할까 싶었던 거죠. 그리고는 남편도 혀를 내두르면서 상황 파악을 하는데 그저 말이 안 나왔답니다. 그냥 이런 취급을 받았다는 사실 자체가 믿겨지지 않아서 말이에요. 그 후 코로나가 터져서 망정이었지 그도 아니었다면 저는 어떻게든 시어머니한테 화를 냈을 거예요. 치사하게 먹는 걸로 이러지 말라고 하면서 말이에요. 다행인지 불행인지 코로나가 그 후에 터져버렸고 저는 끝까지 제 건강 핑계를 대놓고 시댁에 가는 걸 회피했습니다. 남편도 어머님을 대신해서 제게 미안한 건지 시댁에 가잔 말을 먼저 입 밖으로도 꺼내지 않으려 했고요. 하지만 올해부터 다시 시댁을 가기 시작했어요. 코로나가 끝나가기도 했고 재택근무가 가능하던 남편이 출근을 하기 시작하면서 일이 다시 꼬여버리게 되었죠. 남편도 출근을 하고 저도 출근을 하고 그러니 애들을 어린이집에 더 열심히 보낼 수밖에 없었고 그러다 한 번씩 일정이 꼬이게 되면서 시어머니께 도움을 요청해야 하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물론 제가 너무 시댁을 싫어하는 걸 알던 남편이 절 대신해서 아이들을 데리고 시댁을 가거나 도로 픽업을 해서 집으로 돌아오곤 했죠. 그러다 한 번씩 남편이 바쁘면 제가 어쩔 수 없이 모습을 드러내 아이들을 데려왔고요. 참고로 밥을 얻어먹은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또 밥으로 기분 상하기 싫어서 집에 가 먹을게요. 집에 가서 먹고 싶어요. 라는 말을 대놓고 하며 거절을 했어요. 그러니 시어머니도 한두 번 당하던 거절을 또 당하기 싫었는지 더는 밥 먹고 가란 말씀을 하지 않으셨고요. 그러다가 남편과 저의 일정이 꼬여 둘 다 시댁에서 마주치게 된 날이 있었습니다. 오후 늦지막히 갑자기 남편이 퇴근이 늦는다고 한 바람에 제가 아이들을 데리러 시댁을 가게 된 날이었는데요. 시댁으로 가는 순간까지도 남편한테서 더는 연락이 없는 거예요. 제 카톡을 읽지도 않고요. 그러니 일하느라 바쁜가 보다 싶어서 씩씩하게 시댁을 갔는데 애들을 데리고 나오려 할 때쯤 남편이 시댁에 도착을 했어요. 어떻게 된 건가 싶어서 보아하니 제 핸드폰이 문제였더라고요. 제가 데이터 자체를 꺼놓는 바람에 핸드폰으로 카톡이 더 이상 도착을 하지 않았던 겁니다. 남편은 갑자기 퇴근을 할 수 있게 되었다면서 연락을 했는데 저는 그걸 미처 보지 못하고는 시댁으로 왔던 것이었죠. 그 바람에 어머님은 날이라도 잡은 것 마냥 좋아라 하며 저희 부부를 붙잡으셨어요. 오랜만에 밥을 먹고 가라 하시는 겁니다. 밥이라는 단어를 듣는 그 순간 기분이 퍽 상하고 예감이 좋지 못했어요. 그냥 집에 가고 싶다는 생각밖에는 들지 않았고 눈치껏 남편을 쳐다봤는데요. 이놈의 남편이 글쎄 밥 좀 먹고 가라는 시어머니께 마음이 흔들려버리고 말았답니다. 혼자 사는 노모가 밥 좀 먹고 가라고 쳐다를 보니 거절을 못하겠다면서 제 팔을 붙잡았어요.
조금만 줘. 간단하게 줘.
라고 하면서 어떻게든 잠시라도 밥만 먹고 가자며 저를 바라보는데 아휴, 부글부글 차오르는 화를 겨우 누르면서 자리에 앉았습니다. 지난날의 기억이 떠오르는 걸 참아가면서 설마, 설마 이번에도 나한테만 맨밥을 주실까 싶었죠. 그렇게 저는 자리에 앉아있다가 예의상이라도 어머니께 도와드릴 게 없냐며 주변을 어슬렁거렸어요. 그러면서 제게 퍼줄 밥을 유심히 살펴보려고도 했고요. 그런데요, 여러분, 믿기지 않는 일이 벌어졌답니다. 제가 분명 밥 때문에 기분이 상해서 그 후로는 시어머니 앞에서 기분이 나쁜 티를 내가며 밥 먹길 거부해왔거든요. 대놓고 밥은 집에서 편하게 먹겠다는 말씀도 들어가면서 말이에요. 그리고 코로나 시국에는 한 번도 시댁을 찾아오질 않으며 제 딴에 티란 티를 내왔었습니다. 코로나 이후 다시 뵙고 나서도 그리 살갑게 굴려 하질 않았고요. 그런데 그런 며느리를 보면서 뉘우치거나 걱정된 것이 없었던지 어머님은 또다시 지난번에 저지른 그 만행들을 또 저지르기 시작하셨어요.
아이들 밥이 먼저 차려져 나왔고 그 뒤를 이어서 제 밥이 나왔습니다. 보슬보슬한 김이 올라오다 마는 흰 밥이었어요. 그걸 주시면서 어머님이 한마디 거들더라고요. 너 나이 들어 나이살 무시 못한다. 지금 당장 뺄 생각을 해야지. 라고요. 그래서일까요? 밥이 꽤나 적어 보였습니다. 성인 공깃밥의 3분의 2 정도가 들어간 정도였달까요? 그걸 보며 또 시어머니의 말씀을 들으며 남편은 꽤나 노심초사해 보였어요. 제가 또 화가 날까 싶었던 건지 제 눈치를 보면서
우리 와이프가 뺄 살이 어딨다고.
라는 추임새를 넣어가면서 저를 쳐다봤죠. 제발 참아달라고 애원하는 눈빛이었습니다. 그러니 저는 남편을 봐서라도 한 번은 참아내고자 했죠. 그런데 만행은 그 다음에 일어났습니다. 남편의 밥그릇과 자신의 밥그릇을 놓던 어머님은 찔리긴 찔린지 밥그릇을 놓자마자 밥숟갈을 들며 얼른 먹어라 라고 재촉을 하셨어요. 하지만 저의 시선은 어머님과 남편의 밥그릇에 고정이 되어버린 바람에 도무지 밥을 먹을래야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건 다름 아닌 잡곡밥이었어요. 그것도 시뻘건 대추에 노란 잣까지 들어가 있는 영양 잡곡밥 말이에요. 누가 봐도 하얀 제 밥그릇과 알록달록하게 빛나는 그들의 밥그릇은 달라 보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차이가 또 눈에 보이는지 저희 아들이 괜시리 저를 따라 할머니랑 아빠 밥그릇을 같이 구경하더라고요. 놀란 건 저뿐만이 아니었어요. 겨우 아내의 화를 진정시키면서 밥이라도 조용히 먹고 가려 했던 남편이었는데요. 눈앞에 또다시 다른 색상의 밥그릇들이 한 식탁 위에 놓여지는 꼴을 목격한 남편이 말을 잇지 못하는 중이었죠. 자신의 엄마가 이리도 치사한 사람인가 싶어서 실망도 하는 중이었을 테고요. 그런 며느리랑 남편, 손주, 손녀의 기분은 안중에도 없던지 시어머니는 끝까지 고개를 들지 않고 밥만 꾸역꾸역 챙겨 드셨습니다. 누가 봐도 제가 눈치채기 전에 혼자 얼른 그 영양밥을 다 먹어버리려고 하는 사람인 듯 말이죠. 저 결국 먹으려다가 숟가락을 내려놨어요. 못 먹어 주겠네 정말 라는 말을 하면서요. 그 말에 온 식탁 분위기가 얼어붙었습니다. 남편도 따라서 숟가락을 내려놓다가 결국 안 되겠다며 시어머니께 먼저 묻더라고요.
아니, 우리 다 같이 같은 식탁 위에 있는 거 맞아? 왜 이 사람 밥그릇은 흰밥인데 우리만 엄마 좀 먹는 걸로 치사하게 진짜?
라고 하면서 허공을 바라보다 한숨까지 쉬었어요. 저는 그런 남편의 말에 맞장구를 칠까 아니면 지금 당장 짐을 싸서 또 저번처럼 집을 나가버릴까 싶더군요. 잠시 찰나 동안 고민이 되었고 점점 집을 나서는 방향으로 결정을 해가던 중 시어머니 입이 또 말썽이었습니다. 글쎄 저보고 너도 이거 먹냐? 이런 거 먹을 이유가 있나? 라며 책임을 회피하더라고요.
저보고는 영양밥을 먹냐며 먹을 이유가 있냐면서 자신의 행동을 합리화하려고 하신 겁니다. 다 같이 밥을 먹는 식탁 위에서 다 같이 어른이면서 나 혼자만 쏙 빼놓고 지들끼리 영양밥을 먹으면서 저한테는 먹을 이유가 없다며 고개까지 갸우뚱거리며 모른 척을 하는데 기가 막힌 노릇이었어요. 기분이 나쁘고 좋고를 떠나 어쩜 이렇게 며느리에 대한 배려가 없으신 건가 싶어 고개가 절로 저어졌네요. 이런 저를 보면 남편은 마찬가지로 실망을 한 건지
같은 사람인데 먹을 이유가 있냐니. 못 먹을 이유는 뭐야?
라고 하면서 급기야 자신의 밥을 저에게 내어줬어요. 어머님이 보는 앞에서 어머님이 고이고이 만들어준 그 밥을 저한테 먹으라고 통째로 넘겨준 겁니다. 그리고는요, 저는 그런 남편에게 고마워, 잘 먹을게 라고 하면서 그 밥을 싹 비웠습니다. 시어머니랑 더는 투쟁도 안 했어요. 할 필요가 없었으니까요. 어머님이 보시는 앞에서 남편이 건네준 그 밥을 싹 비웠고요. 비워가면서 남편한테는 흰 쌀밥을 먹으라고 제 밥을 건네서 먹으라 강요했어요. 남편은 저를 따라 보란 듯이 그 흰밥을 맛있게 비워냈고요. 어머님의 표정이 점점 굳어지는 게 너무 적나라히 보여서 웃기까지 하던 상황이었습니다. 제가 막 일어나서 간장도 꺼내 밥을 비벼 먹으니 어머님은 못 먹어 죽은 귀신이라도 본 듯이 저를 흘기며 째려보기도 하셨죠. 하지만 별 수 있나요? 먼저 시비를 걸어오셨으니 저도 이판사판이었습니다. 그리고 전 그 밥을 다 해치워 먹고는 자리에서 가장 먼저 일어나며 어머님께 물었어요. 밥에 넣은 잡곡들이 다 어디 있냐고요. 그러면서 어머님이 대답을 채 하시기도 전에 제가 먼저 시댁 냉장고를 열고 하부장을 열기도 하며 부엌 곳곳을 뒤져댔습니다. 그리고서 발견한 잡곡 봉지랑 말린 대추 봉지를 저는 그 자리에서 비닐봉지를 꺼내다가 그 안에 담아냈습니다. 집에 가져가겠다고 말이에요. 어머님이 놀라 벌떡 자리에서 일어나 잡곡을 챙기려 하셨는데요. 저는 이렇게 딱 잘라 말하며 어머님이 더는 움직이지도 못하게 했답니다. 잘 먹을게요. 저도 이런 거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우리 어머님이 그간 모르셨나 보다. 뭐 기분은 상하는데 모르신 거니까 이해는 해드릴게요. 그나저나 제가 이거 너무 맛있어서 그런데 다 제가 집에 가져가서 해먹어도 되죠? 우리 남편은 이런 거 섞은 거 별로 안 좋아하니까 쌀밥만 먹일게요. 어머님이 아들 취향은 몰라도 너무 모르시네. 라고 했거든요. 당신 아들한테는 쌀밥만 먹일 거고 나는 앞으로 이 잡곡을 다 내 밥에다 해먹을 거란 걸 못 박았습니다. 그렇게 다 못을 박고 잡곡 든 봉투를 들고는 시댁을 뛰쳐나와 버렸어요. 어머님은 잡곡을 눈뜬 채로 저한테 빼앗겼고 당신 아들이 흰밥을 먹은 걸로도 모자라 이젠 집에서 흰밥만 얻어먹을 거란 사실을 직감했는지 따라 나오지도 않으셨어요. 남편은 그 뒤를 이어 애들을 챙겨 저를 따라 시댁을 나왔고 그날 저녁 내내 깜깜무소식이던 시어머니한테서 밤늦게 카톡이 날라왔답니다. 그것도 남편이랑 저를 단톡방에 초대까지 해서 말이에요. 시어머니가 단톡방에 사람을 초대하실 줄도 안다는 사실에 놀란 것과 동시에 저는 어머님의 말씀에 또다시 놀랐습니다. 다음부터는 밥 먹으러 시댁에 오지 말라네요. 제가 부엌 먹거리를 또 거덜낼까 싶으셨는지 앞뒷말을 싹 다 잘라먹고는 아예 오지를 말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답장했게요? 감사합니다 라고 대답을 했답니다. 그 말 하나 남기고 일초의 망설임도 없이 단톡방을 탈퇴했어요. 저는 어머님의 말씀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일 거고 이제 다시는 시댁에 가지 않기로 맹세를 했답니다. 먼저 오지 말라 해주셔서 감사하단 마음으로 말이에요. 세상에서 제일 치사한 게 밥 가지고 차별하는 건데 어머님의 그 짧은 생각 때문에 이제 며느리랑은 겸상도 못하시겠네요. 어머님 아들은 당분간 어머님 덕분에 쭉 흰밥만 먹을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